주안에 이걸 침수 문제 해결하려면 길은 딱 두 가지입니다. 옛날 방식으로 빗물 저류시설, 요즘 방식으로 하천 복원, 물길 터주는 거. 자, 저류시설 지금 다 안 해. 이 저수시, 저류시설 만드는 데 들어간데 얼마나 팔백에서 구백억 들어가요. 승기천 복원하는데 팔백억밖에 안 들어. 그럼 여러분한테 뭐 하는 게 옳다고 생각하세요? 옳은 길로 가야죠. 그래서 제가 하천 복원을 주장하는 겁니다. 그래야 침수도 안 돼. 저류시설 백 번 만들어 보세요. 침수 못 막아냅니다, 우리가. 전 이동으로 오면은 육 구역, 이 구역, 오 구역이 남습니다. 이거 차근차근 재개발로 정리해 가면서 그 도로에 용적률에 인센티브를 주면 됩니다. 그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실제로. 그렇게 하면 인천시 돈 일 원도 안 들고 도로도 뚫고 주민들 정리되니까 좋고 저로도 안 파도 되고 하천 복원하면 되고.
인구 밀도는 여섯 배예요. 인구 밀도는 여섯 배예요. 그런데 녹지 공간은 영 점 오, 저기 오 평이니까 오분의 일인 거예요. 자, 여기에는 경제 논리가 필요합니까? 경제 논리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여기에는 경제 논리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우리 미추홀구 주민들도 이제 공간으로부터, 환경으로부터, 자연으로부터 좀 누려봤으면 좋겠어요. 인천시 예산 십일조입니다. 여기 천억 들어가는 거 충분히 우리 오구식 국장님 와 계시는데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는 이렇게 생각하니까.
순수공사비는 육백칠십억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별, 분리발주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부분들을 면밀히 우리 지역의 특성에 맞게끔 용역에 대해서 들어갔어야 되는 거죠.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기에 오신 분들이 허종식 국회의원은 팔백억 들어간다. 그리고, 어, 과장, 민경석 과장은 삼천오백억 들어간다. 라고 하면 여기에 오신 분들이 혼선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부분을 혼선을 막기 위해선 그게, 어, 별개에 대한 부분들로 팩트로 들어가야 되는, 어, 사항으로 용역사와 시에서도 그 부분 좀 감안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